설에도 운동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카로 갑니다. 오늘은 새해 크로스핏 파티로 갑니다. 이노밸리에서 지난 이 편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크로스핏 마카라는 곳에 가서 오늘 크로스핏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형님들도 다 모인다고 하니까 같이 재밌게 부숴볼 거예요, 운동. 그나저나 왜 안 오시죠? 데리러 오기로 했는데? 아, 우리 우리 쇠질은 오늘 하지요.
아! 지금부터 모이면 운동이지.
Handstand 워크맨입니다.
아, 여기 인스타 홍보하는 거예요? 어, 인스타 핸드스탠드 워크맨 치시면 나옵니다. 아, 마카에 왔습니다.
마카 마카 왔습니다.
마카에 마카 왔는데 불이 마카 다 꺼져 있네요.
마카 당황스럽네.
마카.
와! 슬레이트 쳐야지.
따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다 따라따라 따라따라따.
<laughs>
여자는 여기도 있는데.
아, 니고
주짓수 일 년차 vs 삼 대 육백.
나도 들어가도 돼요?
아, 돼요.
네가 여기 왜 들어온대?
누나도 들어갔잖아요. <laughs> 누나.
너 왜 안 들어오냐?
아, 알았어, 알았어.
지금 찍고 있는 거?
네.
벗어야 되는데.
다 찍고 있어요.
아, 팬벗.
아, 그까지 안 나와요. 잘라놨어요.
아, 팬벗 띠.
상체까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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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편집 슬레이트 쳐야지.
역대급 텐션 나왔다. 오, 와우. 와.
쌤차 오니까 저 빼고 다 쌤 욕했어. 갑자기. 제일 먼저 저 차는
다 있대. 다 있대.
편집 잘하겠지. 여기 자 여기 네. 오케이. 아, 악마들이
저 차는 유턴하고 싶어. 저 차는 유턴하고 싶어. 저 차는 유턴하고 싶어.
안녕하십니까.
매달리는 내야
매달리는 거 아니면 팀하도록 다 다 다 다
열두 명이거든.
와, 마카에 역도판이 생겼습니다. 오, 봉술.
해도 되고 아니면 아니면 프론트 얘한테 그냥
이게 크로스핏입니다.
열두 가지.
크로스핏 커뮤니케이션.
그래서 사십 초 휴식 있으니까 rowing, 제가 생각하는 rowing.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마, 가위바위보!
아, 이게 빨리 혼자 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아, 아, 오케이.
아! 영상에 한번 보여줘요.
아니다, 그, 뭐지?
세 명이서 요 바벨 가지고 푸시 프레스 어깨 운동 백오십 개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벨 하나 빼서 가볍게 만들어서 스네, snatch 이백이십오 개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wall ball shot 백오십 개 할 겁니다. 우리 팀입니다. 상현이. 오케이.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아! 아 잠깐만요. 못 찍었는데 다시 한 번만. 아, 아, 아 진짜 못 찍었어요. 찍을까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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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진다. 가위바위보!
자, 여기 다 치웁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올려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